얼마 전에 수채화 시작했다고 언박싱 했었잖아요. 수채화 용품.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 잘 못 그리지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답니다. 그 후에도 재료를 몇 개 더 샀어요. 스케치북이 너무 싼 거 샀더니 그림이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수채화 독학이 시작됐어요. 책도 샀어요. 근데 너무너무 어렵습니다. 지금 처음으로 책을 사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처음 그린 게 민들레예요. 민들레. 아무것도 없이 책만 보고 그리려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. 제가 이 그리는 영상 뒤에 지금까지 그려놓은 영상 한꺼번에 모아서 전시라고 하기는 그렇고 한꺼번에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이게 지금 설명하는 그 물통도 그냥 페트병 잘라서 쓰고 있어요. 짜잔, 완성됐습니다. 그 두 번째는 마카롱 그리기예요. 금방금방 그리더라고요. 근데 어려워요. 금방금방 해도 어려워요. 아직 첫 부분이라서 쉬운 것들이 나오더라고요. 뒤로 가면 갈수록 어렵습니다. 집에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있어요. 낮에. 꽃 그림인데 꽃 그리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개나리였거든요. 밑에도 있는데 꽃 그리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렵더라고요. 생각보다. 꽃을 도대체 어떻게 그려야 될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어쨌든 책 보고 하나하나 따라서 그리는 중입니다. 그림은 원래, 창조는 원래 모사부터 시작하잖아요. 지금은 수국을 그리고 있어요. 아, 수국도 너무 어려웠어요. 지금 또 꽃 동백 그리고 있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. 이분 책이, 제가 책을 두 권 샀는데 이분은 너무 자세히 묘사를 하시더라고요. 섬세하고. 근데 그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렇게 시작을 해야 나중에 뭐 그릴 때 좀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짜잔!
안녕하세요. Jjuap입니다. 수채화를 취미로 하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동안에 열심히 그렸습니다. 짜자잔. 많이 그렸죠. 한다 그러면 막 그려댑니다. 일단 첫 번째 이 그림. 이거랑 이거는 이면지 있죠. A4 이면지. 이면지에다가 제가 그냥 막 그린 거예요. 못 그렸어요. 잘 그리지는 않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책을 사서 그릴 겁니다. 이거 개나리, 이거 수국이래요. 어쨌든 따라서 그려봤습니다. 이거는 동백꽃. 꽃 그리기 정말 어렵더라고요. 아, 그림 너무 잘. 제가 수채화 하냐고 책을 두 권 샀는데 보면 화풍이 다르실 거예요. 이 꽃 그림은 이분 책은 되게 섬세하게 하나하나 다 그리셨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작약이래요. 작약. 작약. 작약꽃 보지도 못해봤거든요. 작약. 그 다음에 민들레 홀씨래요. 민들레 홀씨. 이거 민들레 홀씨. 잘 못 그렸죠? 그래도 지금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카롱. 이분 케이크. 그러니까 이분 책은 되게 섬세하게 묘사를 하더라고요. 짜잔, 여기 보시면 제가 그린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책이 바뀌어요. 이분은 물 쓰는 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. 나무 그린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수국이에요. 예쁘지 않아요? 그래도? 그 다음에 해바라기. 그 다음에 꽃과 나비인데 이것도 아까 섬세하게 그렸다고 했던 그분 책에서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선생님이 두 분이신 거죠. 두 분. 그 다음에 이거 동백. 그 다음에 이거는 가을 단풍이에요. 따라 그렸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그냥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, 풍경화 그려보고 싶어서, 그냥 원래는 이런 모양이 아닌데 제가 너무 따라 그리기가 어려워서 풍경을 거의 좀 몇 개를 삭제를 하고 제가 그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려봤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있으면 이제 12월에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그 기분 내려고 그려봤습니다. 사실은 엽서예요. 뒤에 이제 쓸 수 있는 거죠. 써놨어요. 신랑한테 고맙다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는 저희 신랑이 제가 그린 그림을 포토샵으로 만들어준 거예요. 많이 그렸죠, 생각보다. 근데 아직 멀었어요. 제가 봐도 잘 못 그려요. 근데 하루에 많게는 3장, 작게는 1장씩 매일 그리고 있습니다. 어쩔 때는 안 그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그리려고 노력해요. 이렇게 취미생활 하나씩 하는 것도 삶에 되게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, 삶이. 그리고 지루하지도 않고 잡생각도 없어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맞는 취미생활들 하나씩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개 하셔도 좋고요. 저도 이거 말고도 더 찾아볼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저의 수채화 작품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림이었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